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셀트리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오늘 날짜 현재 시간 기준 주가는 16만원 초반대 전일 종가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셀트리온은 미국발 리스크에 대해서 아주 빠르게 대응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의약품 관세 부과를 예고했지만 셀트리온은 이미 15개월치 미국 수출 재고를 선적 완료했고 미국 현지 CMO를 통한 생산 계약도 끝낸 상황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미국 원료의약품 생산시설까지 검토 중이에요. 자, 여기에 더해 글로벌 학회에서 자사 바이오시밀러 짐펜트라의 임상 3상 사후 분석 결과도 공개를 했죠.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 환자 대상의 추적 결과에서 치료 초기에 반응 예측 가능한 지표를 확보했으며 증량 투여 전략이 유효하다는 과학적 근거도 제시했습니다. 이는 짐펜트라의 미국 내 처방 확대 가능성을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자, 그리고 핵심, 셀트리온은 이제 바이오시밀러를 넘어 글로벌 신약 개발 기업으로 전환을 본격화했습니다. 항체 약물 접합체 ADC 신약 CT-P70의 글로벌 임상이 한국에서도 시작이 됐고, 이 외에도 총 13개 신약 파이프라인을 2028년까지 임상에 진입시키겠다는 청사진을 밝힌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주가 흐름은 어떨까요? 현재 셀트리온은 15만 6천원에서 16만 4천원 구간에서 단기 박스권 형성 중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있었지만 이는 트럼프 관세 뉴스에 따른 일시적 반응일 가능성이 큽니다. 차트를 보면은 16만원 구간이 단기 지지선, 16만 1천원 구간을 돌파할 경우 16만 4천원까지 상승 모멘텀 확보도 가능해 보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중장기 방향성이죠. 이번 신약 임상 발표, 관세 리스크 대응, 그리고 신약 매출 목표 2030년 40%까지 이 모든 걸 고려할 때 이 셀트리온은 현재 저평가 구간에 머물러 있는 잠재적 성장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단순하게 이 실적만으로 평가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R&D 집중도, 글로벌 전략, 대응 역량 모두 탁월한 회사이고 이번 뉴스를 통해 단기 이슈는 이겨내고 장기적으로 간다는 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이오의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 셀트리온은 단순 반등이 아닌 재평가될 주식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속해서 셀트리온과 관련한 각종 뉴스, 이슈, 재료 일정 등의 정보들, 그리고 지속적인 주가 모니터링을 통한 매매 타점, 대응 전략 등에 대한 부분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실시간 정보 놓치지 않고 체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소통방으로 입장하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톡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913-1671 여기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셀트리온 외에도 분석을 희망하시는 종목이 있다면 카카오톡 소통방 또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6월 대선까지 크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 자, 4월 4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8대0 전원 일치로 탄핵 선고를 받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되었습니다. 파면 확정과 함께 조기 대선이 확실시 되면서 대선 때마다 등장하는 정치인 관련주, 정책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들이 요동치는 지금 투자자들의 시선은 단 하나. 이번 대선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진짜 수혜를 볼까? 네, 이번 대박주로 준비한 종목이 바로 그 종목입니다. 정치적인 변수가 클수록 테마주는 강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유력 정치인이 부상하거나 조기 대선 흐름이 감지되면 시장은 관련 종목을 먼저 움직입니다. 이미 과거 여러 사례가 이 점을 증명을 했죠. 이런 시기에 정치 인맥 또는 정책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급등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기존에도 정치 테마주로 간간히 거론되어 왔습니다. 경영진의 인적 네트워크가 주요 정치인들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추정도 있고, 특히 변화하는 정치 흐름 속에서 수면 위로 다시 떠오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무엇보다 유통 물량이 적고 시가총액이 크지 않아 자금이 몰릴 경우 단기 급등 탄력이 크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정치 이슈가 부각될수록 대장 테마주로 주목받을 성이 큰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단기 테마 외에도요, 이미 본업, 업종 내에서 안정된 실적 흐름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 급등 후에도 비교적 안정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테마 그리고 기본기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는 겁니다.
정치 이벤트가 다가올수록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질 겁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정치는 늘 불확실하지만 시장은 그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꿉니다. 조기 대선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시장이 주목하는 숨은 수혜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조용한 매수 구간일지도 모릅니다. 정확한 종목명과 매수 타점, 대응 전략을 통해 이번 조기 대선 시즌에 큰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전화번호 010-7913-1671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